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이번에 그려본 그림은 어, 저번에 그렸던 인어공주 태경 반대쪽에 서 있던 제 크, 캐릭터 어, 바다마녀 스킨을 한번 그려봤어요. 컬러가 되게 보라보라보라하고 음침음침하고 눈이 되게 날카롭긴 한데 마녀 느낌은 되게 잘 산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. <laughs> 아무튼 어, 다음 영상은 뭐가 될지 잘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은 제가 슈링클스 영상을 찍어서 갖고 오도록 할게요. 혹시라도 슈링클스 관련해서 이거 그려주세요 라는 게 있다면 밑에 댓글로 많이 많이 아이디어 제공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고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. 그럼 모두 안녕! 아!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<laughs> 안녕! <laughs>